성도를 대표해서 김호성 담임 목사님에게 꽃다발을 증정하시겠습니다. 감사하는 시간인데요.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성의 총회장이신 정동민 목사님께서 권면을 해주시고, 이태원 목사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고, 시장님께서, 우리 이현재 시장님께서 나오셔서 축사, 정인찬 총장님께서 축사, 양성호 목사님께서 축사를 연이어 해주시겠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잘 되는 교회. 할렐루야. 정말 제가 받은 감동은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잘 되고 은혜스럽고 성령 충만하고 절대 긍정이고 정말 귀하고 훌륭한 교회. 우리 여의도순복음교회 위임 목사님이면서 동시에 우리 교단의 대표 총회장 이영훈 목사님께서 연이어서 좋은 목사님만 보내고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교회 건물 보면서 오면서부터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잘 되는 데는 이렇게 잘 되는구나. <laughs> 권면은 그렇습니다. 정말 정말 여러분 훌륭한 목사님, 훌륭한 교회 교우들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소금의 역할 더 잘하시고 빛의 역할 더 잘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권면합니다.
김호성 목사님 제가 30년 이상 같이 사역하고 같이 오고, 제가 아버님도 제가 잘 압니다. 아버님이 저희 교회에서 지휘도 하시고 오셨는데 제가 많이 봤는데 정말 성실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공부도 저보다도 훨씬 잘했습니다. 공부하면은 <laughs> 빼놓을 수가 없어요. 실력은 월등하시고, 그리고 한 번도 화내는 걸 못 봤어요. 저는 화를 자주 내는데 저 양반은 아무리 쑤셔도 화를 안 내요. 인내가 끝장이 아주 인내가 엄청 좋아요. 야, 저런 사람이 목회하면 진짜 잘하겠구나. 예전까지는 이제 학교에서 계시다가 이제 오셨는데 참으로 모든 면에서 이렇게 저렇게 인격도 훌륭하시고, 그리고 지적인 면도 있으시고 탁월한 리더십도 계시고, 왜 그런가 했더니 조영기 목사님 밑에서 엄청 많이 배운 거예요.
조영기 목사님 책을 거의 다 쓰다시피 했잖아요. 조 목사님 밑에서 오중복음 3차원 신앙을 다 배우시고, 그 다음에 또 이영 목사님 밑에 가서 또 엄청 배웠더라고요. 그 전보다는 탁월하게 많은 걸 배웠더라고요. 리더십이라든 절대 긍정, 절대 감사, 뭐 어떤 거 보면은 이영 목사님 보는 것 같아요. 요, 이거 많이 배웠구나. 실력이 아주 굉장합니다. 이제 그런 분이 이제 목회를 하니까 이 교회가 기대가 됩니다. 폭발적으로 부흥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도와주니까 이 교회는 이제 이 근처에서 가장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가장 놀라운 말씀을 잘 증거하는 실력 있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동북교회 오래된 교회 아니에요. 오래된 교회니까 이제 빛을 볼 날이 왔습니다. 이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축하합니다.
하남시장님께서 오셨는데 동복교회 장로님 같으세요. 이제 나오실 때 여러분 시장님 환영합니다.
네, 이현재 남시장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여의도 순복음 동부교회 성도 여러분, 새해를 맞이해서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김호성 담임 목사님 취임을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시장이 돼서 3년이 됐거든요. 그런데 가장 골치 아픈 문제가 이 여의도 순복음 동부교회에서 생겼어요. 무슨 얘기냐 하면은 동북 여기 교회가 저는 제가 취임하고 22년 7월 10일 날 취임하고 여기 아마 22년 12월에 이제 이렇게 예배를 시작을 했는데 이게 3년도 채 안 됐잖아요. 주차장이 부족하고 주차를 할 수 없어서 그냥 민원이 폭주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경찰서랑 협의해서 주일날은 길에다 다 주차하도록 그렇게 정식으로 허가를 해드렸어요. 그랬는데 왜 이렇게 짧은 기간에 부흥하는가라고 봤더니 역시 이 존경하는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께서 이 슬로건이 아까 말씀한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 교회 나오는 사람들은 전부 잘 되니까 전부 모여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당회장 이영훈 목사님께 큰 박수 좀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존경하는 우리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께 건의 좀 드리겠습니다. 너무 자주 오시지 마시고 한 달에 한 번씩만 꼭 와주세요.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예배실이 작아가지고 전에 이게 오셨을 때 아우 너무 작게 졌다고 뒷땅을 사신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직 안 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또 교육관도 지으려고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시죠? 예, 이거는 여러분도 기도해야 되지만 우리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께서 기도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이 여의도 순복음 동부교회가 이렇게 예배를 시작하면서 우리 하남시에도 아주 그냥 뭐 기적까지는 아닌데 큰 선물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하남시가 우리 수도권에서 살기 좋은 도시 4위라고 도시연구소가 발표를 했고요. 민원, 박수 조금 이따 치세요. 이제 또 있어요. 민원 행정 서비스를 잘한다고 전국 시 중에서 행정안전부가 평가했는데 재작년에도 1등하고 작년에도 1등해서 대통령상 받고 포상금 2억 3천 받고 잘못하면은 금년에도 또 1등 할 것 같아요. 이게 우리가 생각을 긍정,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성도 여러분께서 열심히 기도해 주신 덕분이고 또 이게 염치없지만 우리 하남시 발전을 위해서 조금만 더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남시가 딴 거는 다 좋아요. 뭐 모래길도 15개, 황토길, 뭐 우산강에 4.9km 맨발 모래길 뭐 좋은데 이게 돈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부자들이 많아야 헌금도 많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업이 잘 되도록 기업 유치에 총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보바스 병원 240개 있는 병실이 작년 12월에 오픈을 했고, 서희건설 본점이 옮겼고, 비씨카드 R&D 센터가 200명 들어가는 게 이제 내년에 오픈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앞에 미사섬에 저게 90만 평인데 저기에 한 50여만 평을 해서 우리나라가 세계 K-팝이 세계를 휩쓸는데 대한민국에 공연장이 없잖아요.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저기에 세계 K-팝 공연장 만드는 K-스타월드를 추진하고 있어요. 정부에서도 작년 재작년에 그린벨트 풀도록 국토부가 고시를 개정해줬어요.
외자가 들어오면 절차를 절반으로 줄여준다고 경제장관의 설교에서 발표를 했고, 또 여기 원매극장이라고 하는 문광부 땅, 우선물자는 환경부 땅도 매입하기로 다 합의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절차를 진행하는데 이게 고비가 많아요. 고비 고비 넘어갔는데, 그래서 이제 저 앞에 세계적인 K-팝 공연장이 들었으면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거 한 2배 이상 새로 성전을 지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남시도 잘 돼서 수도권에 제일 가는 도시 되도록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동부교회 김호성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으로 취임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사실 하남시는 하나님의 줄임말입니다. 제가 그걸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부교회이기 때문에 동부는 해가 떠오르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도성이 이 하남시에 동부교회가 동쪽에서 빛을 발하는 것 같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그리고 우리 동부교회가 힘을 합쳐서 복음의 빛을 발해서 오늘은 하남을, 내일은 경기도를, 다음에는 서울을, 다음에는 대한민국을 전 세계 복음을 빛을 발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김호성 목사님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세계적인 목회자이시요 한국 교회가 자랑하고 저도 사랑하고 정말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 교회에서 목회 부분과 신학 부분의 부목사님을 하셨기 때문에 목회는 잘 하시리라고 믿어집니다. 또 성경 주석을 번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도 아주 잘 전하고 아주 영양가 있는 말씀을 먹여줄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또 우리 외신대 부총장님으로 계신데 사람을 포용하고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잘 돌보는 목회자 성품을 가졌더라고요. 우리 특별히 동부교회 성도님들을 행복하게 해드리고 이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세계 선교에 크게 부흥과 성장을 가져올 것이 믿어져서, 그리고 또 우리 양승 목사님이 터를 닦아놓은 후에 또 더 이렇게 우리 김 목사님께서 복음의 빛을 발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는 바입니다.
할렐루야. 12월 8일 날 홈커밍데이 주일을 마지막으로 본교로 가서 당회장님 모시고 열심히 또 잘 이렇게 지내다가 2개월 보름 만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우리 동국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민 목회 25년 하고 당회장님 배려로 한국에 와서 처음 첫 증을 드린 곳이 바로 동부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절대 길게 안 하겠습니다. 아까 당회장님 도착을 기다리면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장로회장 되시는 안병강 장로님께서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목사님, 전 세계에 우리 당회장 목사님처럼 이렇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목사님이 계실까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오직 우리 당회장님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러잖아요. 아프리카를 가시든 아시아를 가시든 남미 북미를 가시든 한국 어느 곳이든 우리 당회장님 가시는 곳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거든요. 이런 목사님을 우리 목사님으로 모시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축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감사한 것은 우리 김호성 목사님 이제 제 후임이 됐잖아요. 저는 여의도 순복음 동부교회 1대 목사입니다. 근데 후임으로 이렇게 귀한 목사님이 오셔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교육관하고 비전 5천은 꼭 이루어 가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교육관 비전 5천은 반드시 이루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축하하는 의미로 여러분들 다 잊어버리셨나요? 구호 한번 하려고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하실 수, 하나님은 질병과 문제보다 우리는 반드시 축복을 비전 5천, 비전 5천, 비전 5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전도사님이시고 양수 목사님도 이 교회 목사님이시고 총회장님도 이 교회 목사님이시고 근데 대표 총회장님은 이 교회 후원자신 거예요. 근데 김호성 목사님은 시민사인데 어디 계십니까? 저분이 나오실 때까지 우리 박수를 쳐야 돼요.
부족할 만한 종인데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영적인 아버지이신 조용기 목사님, 제가 유치부부터 서대문순복음교회를 다녔는데 우리 조용기 목사님으로부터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제가 지금 그 하나님에 대해서 또 우리 성경에 대해서 아는 것의 거의 대부분을 조용기 목사님께로부터 배웠습니다. 아까 이태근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삼중축복, 오중복음화, 4차원의 영성, 그리고 또 우리 당회장 이영훈 목사님, 우리 또 제2의 스승님으로, 제 첫 번째 스승님은 조용기 목사님이시고 두 번째 스승님은 우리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이십니다. 무엇보다 우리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을 통하여서 인내와, 우리 아까 이태근 목사님께서 저에게 인내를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 이영훈 목사님을 따라가려면 아직도 한참 멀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저렇게 잘 참으시는가, 어떻게 저렇게 온유하게 그 많은 것들을 이렇게 그 삭여서 가시는가 하는 것을 옆에서 부족하지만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또 절대 긍정적인 현수막 있지 않습니까? 절대 감사. 그래서 부족한 종이 웬 은혜인지 웬 사랑인지 동부교회 담임 목사로 이렇게 부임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정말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당회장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제 조용기 목사님의 그 제가 철들기 전서부터 지금까지 가르쳐 주신 것, 그리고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께서 또 가르쳐 주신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당회장 목사님의 배려가 아니었으면, 또 우리 동부교회 우리 재직 여러분들과 성도님들의 그 사랑이 아니었으면 제가 이 자리에 올 수가 없었다라는 것, 이건 뭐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사명을 주셨으니까 능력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 자리에 오신 선배 우리 목사님들, 또 스승 목사님, 또 우리 동역자분들도 많이 들어오셨고, 무엇보다도 여의도 장로님, 특별히 여자 여자 장로님이, 여성 장로님이 작년에 처음으로 6분이 이렇게 또 장님을 받으셨는데 또 이렇게 오셔서 또 축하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늘 굉장히 추운 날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당회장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배를 계속 여러 번 드리신 여러 우리 성도님들, 또 내빈들, 외빈들 모두 머리 숙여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께서 기도해 주시면 열심히 사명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로회장 이춘배 장로입니다. 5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신년 축복성회 및 김호성 담임 목사님 취임 예배에 참석해 주신 여러 내빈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귀한 말씀을 전해주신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또한 이현재 하남시장님과 하남시의회 의장님, 하남시청 문화정책팀장님 오셔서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기독교 대한하나님의 성회 총회장님 및 총회 임원분들과 경기동 지방회장 및 임원분들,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교 총장님 및 교수님들과 직원분들, 또한 순서를 맡아주신 여러 목사님, 장로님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자교회 담임 목사님들과 여의도 순복음교회 부목사, 국장, 지성전 담임 목사님, 장로회 권사회 안수집사회, 남녀성교회 회장 및 임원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밖에 많은 귀빈들과 성도님들께서 참석해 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호명해 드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소정의 선물을 준비했사오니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예배 후에는 곧바로 기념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잠시 그 자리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배전장 나오셔서 동문 축복 및 축도.
우리 주님의 손에 들려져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예물 드리는 손길들마다 복에 복에 복을 더해 주셔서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000배 복을 받아 베풀고 나누고 주의 사랑을 실천하고 선교에 힘쓰는 믿음의 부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인도, 교통 충만하게 하시며 여의도순복음 동부교회 신년 축복 및 담임 목사 취임예배에 참석한 모든 주님의 권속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그냥 이렇게 찍고 말아. 못 걸어 다니는데 못 나가잖아.
네, 바로 이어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내빈들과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네, 이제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입니다. 실전이니까요. 더 큰 목소리로, 더 밝은 목소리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할렐루야. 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목소리가 작아서 그래요. 더 환하게 웃으시면서 하나, 둘, 셋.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